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짜잔 짜잔. 제가 요즘에 이제 SNS에서 되게 짧은 영상들을 올렸었어요. 그 뱃살 해독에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 뭐 아보카도 오일 또는 코코넛 오일, 뭐 MCT 오일 이런 것들 잘 활용하시면 일단 뱃살도 빠지고 건강해지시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사실 난리가 났었어요. 어떤 걸 먹느냐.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결국에는 어떤 제품도 소개해드리고 했었는데 좋은 제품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저는 진짜 올리브 러버거든요. 올리브 오일도 너무 사랑하고 해가지고 이제 다양한 제품들도 먹어보고 또 좀 생각보다 많은 양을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이제 상담도 해드리고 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항상 지중해식 좋다고 하잖아요. 그것 중에 중요한 성분 올리브 또는 올리브유, 그 좋은 기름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을 위해서 켰습니다. 제가 올리브 오일 중에 꼭 체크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이어야 합니다. 버진 올리브유 안 되고요. 퓨어도 안 됩니다. 갈수록 이 생식으로 드시기에는 부적합하거든요. 그래서 extra virgin 올리브유를 추천을 해드렸는데 게다가 온도가 낮은 냉 압착한 그 형태를 드시라고 했어요. 영어로는 cold pressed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올리브 오일 병에 써 있는 것도 있긴 한데요. 또 그 중에서 이제 저는 햇 올리브를 또 추천을 하고 또 유기농 인증을 받았는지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조건을 볼 수가 있잖아요. 산도가 낮은 거를 추천을 합니다. 요즘에는 그 유럽에서 국제 기준으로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보다 더 윗단계를 만들었더라고요. 가이드라인 중에. 그 이름은 바로 ultra premium extra virgin olive oil이라서 UPEVOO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은 EVOO라고 표시를 하는데 여기에 앞에 UP가 붙은 거죠. 그래서 이 UPEVOO를 드시면 사실 더 건강에 좋겠죠. 그래서 이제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두세 숟가락 드시라고 제가 좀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뱃살 해독에도 도움이 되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심혈관 질환 플러스 대사 질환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되고 피부도 좋아지긴 하거든요. 이 효능 효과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은 이제 지중해 식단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그리고 건강에 매우 유익한 것으로 제가 계속 소개하고 안내를 해드렸었습니다. 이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특히 이제 올레산이 주요 성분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폴리페놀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산화제와 항염증 성분도 되게 풍부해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 뇌 건강, 또 항염작용, 항암 효과, 대사 건강 등 여러 방면에서 이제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요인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PREDIMED 연구에 따르면요, 그게 지중해 식단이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결과를 도출한 연구예요. 그 중심에는 사실 extra virgin olive oil이 있습니다. 제가 지중해 식단에서도 extra virgin olive oil이 되게 큰 비중을 차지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EVOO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30% 이상 감소시킨다는 아주 중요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나쁜 콜레스테롤 있잖아요. 사실 얘도 우리 인체에 필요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너무 이제 지나치게 높거나 그러면 우리가 걱정을 그때부터 해도 되는데, 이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또 해요. LDL 콜레스테롤도 우리 인체에 정말 필요한 콜레스테롤이긴 한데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은 어느 수치 이상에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EVOO가 이 혈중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감소시키고 LDL은 감소시키고 HDL 콜레스테롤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느 일정 농도 유지시켜 주는데 도움이 되고 동맥경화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항염증 효과입니다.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제공해요. 특히 이 oleocanthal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얘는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 그러니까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 이런 NSAID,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이런 것과 유사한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요, 이 oleocanthal은 COX-1, COX-1 그리고 COX-2 이 효소의 활성을 억제해서 염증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이었다고 해요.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고, 장기적으로 섭취했을 때는 만성 염증성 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솔직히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를 매일 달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매일 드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비슷한 효능 효과가 있다고 했으니까 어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드실만 하겠죠. 관절염이나 이런 관절통 있으신 분도 이제 이런 EVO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항산화 효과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폴리페놀 그리고 비타민 E 이런 것들이 주요 항산화 물질인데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그다음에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 있다는 거예요. 한 연구에서는 EVOO, 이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의 약자인데 폴리페놀이 세포의 산화 손상을 억제하고 만성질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산소로 호흡을 하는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활성산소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 활성산소로부터 DNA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요즘에 아주 중요하죠. 뇌 건강과 알츠하이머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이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특히 이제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올리브유는 뇌에서 이 베타 아밀로이드, 이 단백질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아마도 이 폴리페놀 성분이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플라즈마로겐도 알츠하이머 이런 쪽에 좋아요. 자, 여섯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항암 효과를 지닌 식물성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올레산과 올레오칸탈, 폴리페놀 이런 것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전이 위험률을 낮추는 데 기여를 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연구에 따르면 EVOO의 올레산은 유방암, 대장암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 지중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이 암 발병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 거죠. 자, 일곱 번째, 제가 이 얘기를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다이어트 약을 생각하시다가도 이제 올리브 오일을 아침 공복에 두세 숟가락 드시기로 결정을 하셨다라고 하신 분들이 좀 많았는데요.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요, 대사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체지방 감소 그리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특히 복부 지방을 줄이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사실 이 외에도 진짜 정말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 주는 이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입안을 물로 헹구시고, 왜냐면 그 자는 동안에 입안에 세균이 또 많이 번식을 했을 거잖아요. 그것까지 다시 드실 필요는 없으니까 입안을 헹구시고 그 다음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공복에 두세 스푼, 만약에 체중 감량을 더 원하신다 그러면 사실 6스푼까지도 드셔도 돼요. 근데 이제 막 느끼하고 힘들어 하실 수가 있어서 처음에 한 스푼으로 시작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주잔의 반 정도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아침에 저 먹고 왔지만 이런 식으로 드셔도 되고, 만약에 느끼해서 도저히 못 먹겠어 그러면 아침에 샐러드 이렇게 좋은 그 식재료를 준비하셔서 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평소보다 더 많이 이렇게 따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같이 먹으면 좀 더 이게 편안하게 섭취가 가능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기름이랑 친해지는 법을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기름을 먹어야 우리 인체에 있는 나쁜 기름을 빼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내가 기름을 먹는다고 해서 내 인체에 막 내장 지방이 디룩디룩 쌓여, 이거 아니에요. 오히려 살이 빠진다는 거, 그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요법을 하신다고 해서 나는 평소보다 탄수화물을 더 먹고 살 빠진다고 했으니까 더 먹을 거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사실 저탄수화물 식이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 지중해 식단을 참고해 주셔서 그 식단을 하시면 더욱더 몸도 건강해지고 아름다워지실 거예요. 왜냐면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드시면 피부도 더 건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제가 이제 추천했던 올리브 오일은 ultra premium extra virgin olive oil이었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로 먹자, 냉 압착한 걸로 먹자, 폴리페놀 함량이 높은 걸로 먹자, 또 이제 유기농이면 좋다, 햇 올리브면 더 좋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그 일상 식단에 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를 포함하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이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피부 건강에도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